안녕하세요. 더패브릭랩 메바제입니다. sandnes garn에서 나온 보스텟 알파카 실로 굉장히 와이드한 목도리를 한번 떴었는데요. 같은 더블 knitting으로 이번에는 이렇게 아주 슬림한 목도리를 한번 떠볼게요. 이 보스텟 슬림 목도리는요, 보스텟 알파카 한 볼, 그리고 5mm짜리 대바늘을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좀 여러 가지 기법이나 설명들을 할 때 이 보스텟 알파카 얇은 실보다는 좀 두껍게 보여드릴 게 좋을 것 같아서 저는 영상에서 같은 코수, 같은 기법을 보여드릴 건데 실만 좀 바꿔서 요 봉주루라는 두꺼운 실, 그리고 6.5mm 대바늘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런데 이 폭이 좁다 보니까 이렇게 줄바늘 형태로 뜨면 저는 방향 바꿀 때 좀 불편한 감이 있어서 요 데니스 대바늘에서 줄을 빼내고요. 장갑바늘, 그러니까 막대바늘로 이용을 하려고 이렇게 5cm짜리 2인치 케이블을 준비해서 이걸로 이렇게 연결해 막대바늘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겠습니다. 요 뒤에 빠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엔드 버튼까지 해서 완벽한 장갑바늘, 막대바늘을 우선 만들어 둘게요. 자, 이 슬림 목도리는 별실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요 뜨는 실 자체로 흔들코를 만들어서 쭉 바디를 이어가는 거예요. 12코를 만들 거기 때문에 요 실 끝을 대바늘에 붙이고 12번 감아줍니다. 둘, 12번. 보스텟 알파카로 뜨셔도 똑같아요. 이렇게 12번 감은 실을 빼내고 뜨는 실이 오른쪽, 그 다음에 이 꼬리실이 왼쪽으로 가게 둔 다음에 이렇게 그 중간 부분을 U자로 만들어요. 그리고 왼손에 엄지, 검지를 밑에서 위로 이렇게 집어넣어 줍니다. 그러면 왼손에 3, 4, 5번이 남아있죠? 얘네로는 요 밑에 있는 실들을 잡아주면 돼요. 요 꼬리실이 아래쪽에 있어요. 자, 지금 이 모양대로 왼손을 잡으신 다음에 대바늘을 요 손가락 쪽, 손 안쪽으로 위에서 아래로 집어넣어요. 살짝 오른쪽으로 당긴 다음에 지금 대바늘이 아래로 가 있죠? 얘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실이 한번 꼬이면서 첫 번째 코가 만들어져요.
지금부터 흔들코를 만들 때 실이 아래로 가 있는 쪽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지금 여기 꼬여 있는 곳 보면 한 가닥은 아래로, 한 가닥은 위로 와 있죠? 아래로 가 있는 곳에서부터. 자, 실이 아래로 가 있는 곳, 지금은 검지에 걸린 실인데요. 이 실을 밑에서 아래로 대바늘을 이용해서 들어 올려요. 풀리지 않게 잡고 그 반대편에 있는 실 있죠? 이 실 위로 갔다가 아래로. 그러면서 그 원래 시작한 실까지 아래에서 위로 들어 올립니다. 자, 그럼 실이 한번 꼬이면서 두 번째 코가 생겼어요. 얘 풀리지 않게 잡아주고 이번엔 아래에 있는 실이 엄지에 있는 실이죠. 이 엄지에 걸린 아래쪽의 실을 아래에서 위로 들어 올리고 잡은 다음에 그 반대편에 있는 실 위로 가서 아래로, 그러면서 동시에 처음 시작했던 실까지 쭉 들어 올리면 이제 세 번째 코가 생겼습니다. 얘는 겉뜨기. 그 다음 요 실 떠볼게요. 지금 이 실이 아래로 가 있죠? 아래로 가 있는 실 아래에서 위로 뜨고 잡은 다음에 그 반대편에 있는 실 위로 갔다가 실의 위로 대바늘을 갔다가 아래로, 그리고 크게 돌아서 원래 시작했던 실 아래에서 위로 돌면 또 여기 네 번째 코가 생겼어요. 이렇게 코를 만들다 보면 밑에 매듭이 생기는데요. 이 매듭이 일자로 이렇게 커질 수 있게 대바늘을 쥔 손으로 요 밑에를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생겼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첫 번째, 세 번째, 그리고 두 번째, 네 번째 코가 모양이 같아요. 자, 여기 걸려있는 고리 밑에 아무것도 없으면 이건 겉뜨기 코. 고리 아래 이렇게 조그맣게 가로실 하나 있죠? 지금 요거는 안뜨기 코입니다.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자, 그럼 이제 겉뜨기 코 만들 차례예요. 지금 실이 아래로 가 있는 걸 보니까 여기 엄지 밑에 있는 실이죠. 엄지에 걸려 있는 실. 자, 걸려 있는 실, 아래로 돼 있는 실, 아래에서 위로 뜨고 그 반대편에 있는 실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가면서 원래 실까지 같이 한 바퀴 감아주면 또 새로운 코가 하나 생겼습니다. 이거 겉뜨기 코라 그랬죠? 지금 자세히 보면 여기 걸려있는 고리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 다음 아래로 가 있는 실이 여기 검지에 있습니다. 밑에서 위로 들어올리고 잡은 다음 그 반대편에 있는 실 위로 갔다가 아래로, 원래 시작한 실까지 아래에서 위로 들어올리면 또 코 하나가 생겼어요. 여기는 고리 밑에 이렇게 가로실 하나가 있습니다. 안뜨기 코. 지금 이걸로 총 12개의 코 만들어 주시면 돼요. 실의 방향을 봐가면서 아래에 있는 실 아래에서 위로, 반대편에 있는 실 아래에서 위로 한 바퀴 크게.
아래에 있는 실이 지금은 여기죠. 그러면 아래에서 위로 잡고 반대편에 있는 실 위로 갔다가 아래로 크게 한 바퀴 돌면 또 생겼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했고 12코까지 만들겠습니다. 아홉, 열, 11, 12. 자, 짝수개로 만들었으니까 끝에는 이렇게 안뜨기 코로 끝이 나야겠죠? 자, 지금 요대로 이 실이 풀리지 않게 잘 잡은 다음에 대바늘의 방향을 바꿔요. 자, 보시면 근데 제 마지막 코는 끝에가 고정이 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실을, 이 꼬리실이 앞으로 오게끔 해서 한번 묶어줍니다. 방향을 잘 맞춰서. 이제 다른 막대를 갖고 와서 1단을 뜰 거예요. 근데 이 흔들코를 만들면서 뭐랄까 바늘에 걸리는 코의 방향이 반대로 걸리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단에서는 겉뜨기의 방향이 조금 다릅니다. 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원래 보통 겉뜨기를 뜰 때 왼쪽에 있는 대바늘 하나, 두 번째 코 사이에서 앞으로 요 방향으로 바늘을 넣죠. 근데 이게 아니라 뒤쪽에 있는 고리에다가 바늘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요 가운데로 바늘을 넣고 뒤쪽으로 요렇게 빠지게끔 요렇게 바늘을 찔러 넣고 뜨는 실을 가지고 와서 감는 건 똑같아요. 반시계 방향. 그 다음 얘가 빠지지 않게 한 다음 붙인 다음에 이렇게 실을 끌어오면 겉뜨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 다음 뒤에 있던 실을 앞으로 가지고 와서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요. 실을 앞으로 한 다음에 두 번째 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요거는 그냥 보통 더블 knitting이랑 똑같죠? 그 다음 넘긴 다음에 실을 뒤로. 그 다음 코는 겉뜨기예요. 그러면 요 가운데로 들어가서 뒤로 나오게끔 요렇게. 그리고 실 감아서 빠지지 않게 겉뜨기.
자, 빼주고 실을 앞으로 갖고 와서 안뜨기로 걸러줍니다. 이렇게 지금 요걸 끝까지 반복하시면 돼요. 더블 knitting, 그러니까 겉뜨기 하나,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주기 하나인데 겉뜨기의 방향만 요 1단에서 바꾸면 되는 겁니다. 자, 겉뜨기 이렇게 뒤쪽에 있는 코에 한번 찔러서 하시고 안뜨기는 실 앞으로 갖고 와서 하는데, 이 안뜨기 하는 코를 보시면 여기 바늘에 걸려있는 고리 밑에 이렇게 가로실 하나 있는 거 보여요. 지금 요 가로실 보이죠? 요걸 확인을 하고 안뜨기로 걸러주고, 자, 겉뜨기 할 때는 반대로 지금 요렇게 고리가 있잖아요. 그 밑에 가로실이 없습니다. 확인하고 겉뜨기. 코가 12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금방금방 한 단을 뜨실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겉뜨기 하고 건너와서 마지막 안뜨기로 걸러주기. 자, 그러면 이제 흔들고 잡고 1단이 끝이 났습니다. 방향을 바꿔서 이제 시작하는 2단부터 마무리하기 전까지는 같은 방법 무한 반복이에요. 겉뜨기인데 방향이 이제 제 방향으로 돌아옵니다. 자, 첫 번째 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찌르고요. 그 다음 반시계 방향 앞으로 가져오기. 넘겨서 살짝 당긴 다음에 안으로 가져오고 이렇게 안뜨기. 지금 걸려있는 고리 바로 밑에 요 가로실 보이죠? 요게 있어야 이렇게 안뜨기 방향으로 찔러주는 거예요. 그 다음 실 넘기고 겉뜨기 하려고 보니까 지금 걸려있는 고리 밑에 요 가운데 실 없습니다. 바로 옆에 요 코랑 비교되는 거 보이시죠? 있으면 안뜨기, 없으면 겉뜨기. 2단부터는 원래 겉뜨기 방향대로 찔러서 겉뜨기 한 코 해주고 안으로 갖고 와서 요 가로실 확인한 다음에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주기. 겉뜨기. 그 다음에 요 가로실 있는 거 확인하고 또 뜨는 실이 앞으로 와 있는지도 확인을 하고 요렇게 뜨다 보면 금세 또 2단이 끝이 납니다.
겉뜨기 하고 끝은 항상 요 안뜨기 방향으로 끝이 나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 또 반대로 돌려서 이제 세 번째 단 시작하는 거죠. 첫 코는 항상 겉뜨기 방향으로 찌르고 겉뜨기 갖고 와서 안뜨기 방향 걸러주고 겉뜨기 갖고 와서 안뜨기. 자, 여기까지 뜨고 또 그 다음 단 몇 단 같이 한번 떠보겠습니다. 자, 3단 끝까지 떴고요. 또 방향을 바꿔서 그 다음 4단 떠볼게요. 흔들코가 과연 어렵게 만들었는데 일반적으로 잡는 코 모양하고 뭐가 다를까? 약간 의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흔들코의 장점은 한 5, 6단 정도 떠야 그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든지 코바늘이나 대바늘이나 사실 처음 뜰 때 몇 단은 아, 이거 제대로 뜨고 있는 게 맞나? 그런 <laughs> 생각이 좀 들 때가 있잖아요. 저는 지금이 약간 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또 뜨고 안뜨기로 끝을 낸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보면, 자, 지금 여기 바늘에 걸린 고리 아래 V가 나타나죠? 겉뜨기 모양. 그리고 반대로 돌려도 이렇게 V가 하나가 보입니다. 그 밑에 매듭 생기는 부분에 매듭이 아니라 이렇게 V가 또 보입니다. 그리고 또 그 바로 뒤에 있는 V하고 연결돼요. 자, 이렇게 쭉, 쭉, 쭉. 매듭 없이 이 가운데가 고무뜨기 모양이 그대로 유지되는 장점이 바로 이 흔들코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더블 knitting, 더블 스토키네를 한 요 정도 높이가 될 때까지 뜨고 요 모양을 한번 볼게요. 첫 코는 겉뜨기 하고 실 방향 바꿔서 안뜨기 방향으로 찌르고 걸러주기, 겉뜨기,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주기, 쭉 뜨다가 방향 바꿔서 또 겉뜨기, 안뜨기 방향으로 걸러주기, 요거 반복하시면 됩니다. 한 요 정도 높이 됐을 때 뵐게요.
자, 저는 이 정도 떴어요. 여기서 밑에 시작했던 그 흔들코 부분을 한번 볼게요. 밑을 한번 보면 매듭이 없고 지금 위에 있는 그 고무뜨기 더블 knitting의 그 모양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왔을 때 뒤로 봐도 똑같아요. 자, 뒤집어서 봐도 이렇게 V 모양이 계속 내려오다가 요 밑에 부분도 이렇게 V가 계속 연결이 되고 있죠. 앞면과 이질감 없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흔들코는요, 우리가 잡는 일반 코랑은 다르게 요 밑부분이, 그러니까 흔들코를 잡은 부분이 굉장히 탄성이 좋다 그럴까요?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자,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죠? 복원력도 좋고, 제가 일반 코 잡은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일반 코 잡으면 이렇게 사슬 모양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굉장히 단단하고 깔끔해 보이는 장점이 있죠. 그런데 얘는 지금 요 흔들코만큼 이렇게 쭉 늘어나진 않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밑에서 잡아주는 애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흔들코는 요 모양이 일반 코랑은 좀 다르기도 하고 조금 더 깔끔하고 보송보송하고 예쁘고 이렇게 쑥쑥 늘어나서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스트레치가 잘 되는 그런 장점. 이렇게 옆면을 더블 knitting으로 쭉 뜨다 보면은 첫 코가 약간 모양이 보기가 안 좋은데 이거 어떡하지? 너무 늘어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부분을 조금 견디면서 몇 단을 더 뜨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잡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좀 어느 정도 모양이 길이가 늘어날 때까지 더블 knitting, 더블 스토킹을 계속 뜨다가 이렇게 어느 정도 높이가 됐는데도 모양이 끝에가 좀 안 예쁜 것 같다 하시면은 지금 여기 테두리 부분 있죠? 첫 코를 이렇게 다른 대바늘로 조금씩 건드려 주세요. 이렇게 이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모양을 좀 예쁘게 어떻게 보면 수정을 해주는 겁니다. 너무 늘어난 것 같다. 이렇게 위아래를 건드렸는데도 모양이 좀 안 예쁘다 하면 꼭 바로 옆에 있는 코들 이렇게 조금씩 당겨서 길이를 조절하는 것도 한 방향이에요. 그런데 뜨다가 내가 한 이쯤에서 잘못 뜬 것 같다, 풀고 싶다 할 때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요, 저는 그냥 아예 시원하게 이렇게 바늘을 빼버리고 풉니다. 근데 어느 정도까지 푸냐면 이렇게 끝까지 풀고 났을 때, 그러면 지금 이 꼬리실이 첫 코와 이 두 번째 코 사이 이 뒤쪽으로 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놓고 실 꿰는 방향이 또 중요합니다. 자, 뒤에서 앞으로 요 대바늘을 꽂는 거예요. 자, 이 첫 번째 코도 뒤에서 앞으로 하시고 그 다음 뒤에서 앞으로. 그런데 이 방향이, 이 고리의 방향이 꼬아지면 안 되고요. 이렇게 정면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두 개가 맞잡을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뒤에 코도 뒤에서 앞으로, 앞에 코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꿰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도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뒤에 코도 뒤에서 앞으로, 앞에 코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쭉 꿰주시면 돼요. 얘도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꿰주시면 이게 제대로 꿰어 있는 방향이에요. 그런데 지금 실이 이쪽에 있는 건 바늘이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풀어가지고 바늘의 방향을 바꿔도 되고, 만약에 이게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걸 바꿔서 이쪽에서 이렇게 옮겨줘도 되겠죠. 코가 많지 않으니까 가능한 방법입니다. 고리의 방향이 바뀌지 않게 잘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서 또 다시 연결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실 거의 다 쓸 때까지 쭉쭉 연결해 주시면, 연결이 아니라 더블 knitting, 더블 스토킹에 쭉 연결해 주시면 되죠. 떠주시면. 자, 더블 knitting이 왜 이렇게 도톰한가? 고무뜨기랑 모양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나 보이는데 왜 두툼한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풀어서 보시면 면이 두 개입니다. 이쪽에 있는 면 하나, 이쪽에 있는 면 하나. 말 그대로 면이 더블이라서 좀 더 두툼하고 따뜻하고 보온성 좋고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풀렀다가 다시 바늘을 꽂을 때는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꽂고 계속 다시 더블 knitting을 쭉 하신 다음에 이제 또 마무리도 흔들코 모양으로 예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코 마무리를 흔들코 모양으로 할 때는요, 지금 이 폭의 3배 정도 되는 실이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하고 저는 미리 잘라놨어요. 그리고 돗바늘도 준비를 해주세요. 우선 돗바늘에 요 잘라놓은 꼬리실을 껴고 겉뜨기 모양의 이 첫 번째 코 안뜨기 모양으로 이렇게 바늘을 찔러요. 그리고 통과합니다. 이때 요거 풀리지 않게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안으로 쭉 당긴 다음에 이 실을 뒤로 보내요. 자, 이제부터 첫 번째 코가 아니라 두 번째 코의 모양을 보고 이 돗바늘의 위치가 결정이 됩니다. 하나, 두 번째 코가 안뜨기 모양이면 우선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로 바늘을 이렇게 집어넣어요. 쭉 당기고 나서 하나, 두 번째 코가 안뜨기 모양이죠. 그러면 이 두 번째 코를 겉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찌릅니다. 겉뜨기 방향으로 찔러서 실 당기고 첫 번째 코도 겉뜨기 방향으로 찌른 다음에 얘를 빼요. 자, 그러면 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앞으로 오게 됐거든요. 이때 또 두 번째 코를 봅니다. 하나, 두 번째 코가 겉뜨기 모양이죠. 그럼 안뜨기 방향으로 찌릅니다. 하나, 두 번째 코가 겉뜨기 방향일 때 안뜨기 방향으로 찌르고 첫 번째 코도 안뜨기 방향으로 찌른 다음에 빼요. 그 다음 요 실이 모양을 잘 잡을 수 있게 도와준 다음에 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또 뒤로 갔죠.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코의 모양을 보니까 안뜨기 모양이에요. 그러면 실이 하나, 두 번째 코 사이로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한번 찌른 다음에 하나, 두 번째 코 안뜨기 모양인 걸 겉뜨기 모양으로 찔러요. 그 다음 첫 번째 코도 겉뜨기 모양으로 찌르고 빼주기. 자, 실이 요 왔다 갔다 하는 실이 대바늘 아래에서 할 수 있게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 그 다음 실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왔어요. 이때 보면 하나, 두 번째 코가 이렇게 겉뜨기 모양입니다. 그럴 땐 안뜨기 방향 찌르고 첫 번째 코도 안뜨기 방향으로 통과한 다음에 빼기. 그러면 실이 이렇게 뒤로 가 있죠? 뒤로 가 있을 때 하나, 두 번째 코 보면 안뜨기. 그러면 하나, 두 번째 코 사이로 바늘을 옮기고 요 안뜨기 모양 실을 겉뜨기 방향으로 찌른 다음에 첫 번째 코도 겉뜨기, 그리고 빼기. 실이 앞으로 왔어요. 보니까 요 겉뜨기 모양, 겉뜨기 모양일 땐 안뜨기 방향, 그리고 첫 번째 코도 안뜨기 방향으로 한 다음 빼기.
당기다 보면 실이 뒤로 갔죠? 뒤로 간 상태에서 하나, 두 번째 안뜨기, 두 번째 코가 안뜨기인 거 확인하고 뒤에서 앞으로, 그 다음 두 번째 코를 겉뜨기 방향으로 찌르고 첫 번째 코도 겉뜨기 방향으로 찌른 다음에 빼기. 요걸 이 왼쪽 바늘에 두 코가 남을 때까지 반복하시면 됩니다. 몇 개 안 남았으니까 그냥 저는 계속 할게요. 실 앞으로 오고 겉뜨기인 거 확인한 다음에 겉뜨기가 아니라 안뜨기 방향으로 빼고 뒤로 간 거 확인하고 안뜨기 두 번째 코가 그때 뒤에서 앞으로, 그 다음 두 번째 코를 이렇게 겉뜨기 방향으로, 첫 번째 코도 겉뜨기 방향으로 빼고 앞으로 온 거 확인, 두 번째 코가 겉뜨기예요. 안뜨기, 첫 번째 코도 안뜨기로 하고 뺍니다. 자, 그럼 지금 두 개의 코가 남았어요. 자, 이렇게 두 코가 남았을 때 앞에 있는 첫 번째 코가 겉뜨기 모양이죠. 그러면 겉뜨기 방향으로 찌르고 뺍니다. 그 다음 남아있는 코는 안뜨기 방향이니까 잘 찾아서 안뜨기 방향으로 찌르고 빼요. 그 다음 당겨서 마무리를 하면, 자, 지금 이 윗부분도 이렇게 아주 잘 늘어나는 흔들코 모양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뒤돌아봤을 때 모양이 좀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은 지금 이런 부분을 살짝살짝 이렇게 당겨서 모양을 잡아주면 좀 더 예쁜 마무리가 되겠죠? 이렇게 살살 하면 모양이 더 V가 계속 연결되는 아랫단 시작과 같은 마무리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요거는 이 안으로 전 숨겨줄게요. 더블 knitting이라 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꼬리실을 그냥 안으로 쑥 숨겨주셔도 됩니다. 좀 단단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 근처에서 한 번 더 잠궈주고, 그러니까 매듭 같은 걸로 한번 해주고 나서 하면 더 좋겠죠? 자, 이런 부분도 이렇게 살짝 빼내주면 양옆이 더 균형이 맞아요. 그리고 이 꼬리실도 이번엔 요 모사용 바늘로 해보겠습니다. 쑥 넣어서 걸고, 아래로 하는 게 더 낫겠네요. 쑥 넣어서 걸고 그러면 자, 그럼 이렇게 시작도 흔들코로 더블 knitting, 더블 스토킹으로 body 늘리고 마무리도 흔들코로 시작과 끝이 동글동글한 보스텟 슬림 목도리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 보스텟 슬림 목도리는요, 이렇게 폭이 한 4cm 정도 나오고 한 볼을 사용을 했을 때 길이가 180에서 190cm 정도 나옵니다. 짧지 않은 길이이기 때문에 성인 그리고 아이들도 충분히 목을 이렇게 여러 번 둘러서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길이에요. 따뜻한 색감 그리고 따뜻한 요 느낌으로 겨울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